네.
침착맨은 과연 누구 얼마나 침착한 분이시길래 <laughs> 생각보다 안 침착한데 왜 침착맨이지? 라고 생각했는데
음, 전 사실 일부러 좀 그렇게 만든 거거든요. 열받으라고 사람들.
아, 아 진짜?
예, 거기 시청자들은 열받는 걸 좋아해요. 식사라도 좀 대접을 하고 싶다고 하니까 어, 아니라고.
네, 싫다 그랬습니다.
<laughs> 어, 싫다고. 그러니까 아, 방해된다고.
왜 혼자 나왔나? 왜 혼자 중국집 입구에서 쇼핑백을 든 채로 <laughs> 저 배우가 왜 혼자 서 있나?
네, 안녕하세요. 예스이십사 구독자 여러분. 저는 본업은 배우이지만 오늘은 어, 제가 운영하는 출판사 무제의 대표로 찾아오게 된 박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정말 특별한 분, 저에게는 너무 소중한 분과 함께 이렇게 <laughs> 영상을 <laughs> 찍게 됐는데요. 어, 저희 출판사 무제의 듣는 소설 프로젝트의 첫 권, 어, 첫여름 완주의 저자이신 김금희 작가님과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네, 예스이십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소설 쓰는 김금희라고 합니다. 이번에 첫여름 완주라는 소설을 썼고요. 무제 출판사와 듣는 소설 시리즈 첫 번째 작가로 같이 일한 인연을 계기로 지금 여기 사장님과 함께 앉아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 오늘 그래서 저희가 사전에 좀 질문들을 몇 개 준비해 왔는데 작가님께서 저한테 궁금한 걸 억지로 만들어 오신 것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네. 아니요, 아니요. 진짜 한 백 개였는데, 네.
아, 그래요? 그 어떤, 어떤 게 그렇게 궁금하셨습니까?
제가 이제 대표님이랑 대화를 할 때 카카오톡 메시지로 이제 대화를 하는데, 저는 카카오톡 그 이모티콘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자유이용권을 이용해서 되게 화려한 어떤 그 이모티콘을 지금 보여드리는데 이모티콘을 단 한 번도 안 쓰시는 거예요.
네. 아, 그러시구나. 어...
그래서 원래 이모티콘을 안 쓰는지 아니면 나한테만 안 쓰는 건지.
원래 잘 안 쓰고 제가 갖고 있는 이모티콘이 이제 대표적으로 침착맨, 문상훈, 서준 엄마 뭐 이렇게 사람 나오는 그런 약간 이게 뭔가 조금 B급 감성의 그런 이모티콘들이라서 진짜 친한 제 친구들 있잖아요.
네. 아, 네. 아, 네.
그런 애들 말고는 제가 이모티콘을 잘 안 써요. 예, 진짜 그 산 것도 그냥 팬심으로 그냥 돈 벌라고 산 거라 가지고.
아. 저는 그거 쓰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스티커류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런 느낌으로 이제 계속 쓰고 있는데 한 번도 돌아오는 게 없어서 어, 하지 말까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그러시, 그렇구나. 아니에요. 아니, 저는 너무 너무 재밌어요, 그게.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계속 쓰는 걸로.
저도 좀 쓸게요. 그럼 저도 침착맨 이런 거 써도 되겠습니까?
제가 봤어요.
예.
침착맨을 제가 잘 모르, 왜냐면 저는 이제 유튜브를 거의 안 봐요.
아, 예, 예, 예.
근데 이제 출연을 하신다는 걸 듣고 이제 침착맨은 과연 누구, 얼마나 침착한 분이시길래 <laughs> 그것도 궁금하고 이제 완주 얘기가 나오니까 그래서 이제 봤어요.
네네네네. 예. 아, 그랬구나. 어, 예.
처음에는 생각보다 안 침착한데 왜 침착맨이지? 라고 생각했는데 중간쯤 가니까 왜 그러는지는 알겠더라고요.
음,
예.
어, 왜, 왜 그런 것 같나요?
뭔가 생각의 온도가 차가워요. 그러니까 이상한 결로 이성적인 톤이 계시더라고요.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그게 묘하게 되게 잘 어울린다라는 생각했고 되게 재미있게, 아, 되게 친하신가 봐요, 막.
음. 예, 그때 어, 친하고 아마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나 뭐 홍보하러 나가게 해줘 라고 한 게 항상 영화 나오고 이럴 때도 가긴 가는데 조금 조심스럽거든요.
아, 아, 네,
왜냐면 남의 방송인데 어찌 친하다고 해도 내가 나온 영화를 막 이렇게 좀 드러내도 되는지가 좀 조심스러웠는데 이번에는 전혀 조심스러움 없이 <laughs> 제발 한 번만 해줘 해가지고 처음으로 저 뭐 홍보하러 나갈 때 피피티 만들어가지고 만들지도 못하는 피피티 만들어가지고 새벽 두 시 반까지 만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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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봤어요. 근데 놀라운 건 저는 그게 그렇게 자간이 좁다고 느끼지 못한 거예요, 저도, 저는.
아, 그거 엄청 뭐라고 하죠, 사람들이.
근데, 근데 자간이 좁다 그래서 그렇게 자간이 좁은 것 같지 않은데, 그래서 아, 나도 피피티를 잘 못하는 사람이라 그렇구나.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전 사실 일부러 좀 그렇게 만든 거거든요. 열받으라고 사람들.
아, 아 진짜?
예. 거기 그, 아, 거기에 치- 거기 시청자들은 열받는 걸 좋아해요.
아, 아니 책을 팔아야 되는데 왜 열을 받?
킹 받는다라는 게 그 방송에서 나온 거예요.
그걸 창시자인 거예요?
예.
아, 엄청나네.
예.
네.
그 침착맨이 킹 받게 하는 거 혹은 거기 나온 게스트가 치- 열받게 하는 거를 좋아해서 아마 조금 더 효과가 있었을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저희 그냥 간단하게 요즘에 뭐 하고 지내시는지 한번 말씀을 나눠볼까요?
지금 첫여름 완주 나와서 굉장히 많은 뭔가 고구마 줄기처럼 매일매일 뭔가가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 재밌어요.
그죠?
재밌는데 이제 뭐가 뭔지를 식별하기 위해서 약간 공부가 필요하다. 나 같이 약간.
아, 그렇죠. 좀 뭐가 너무 많아. 저는 이제 최근, 최근, 가장 최근 근황. 그저께 나고야에 갔다가 어제 <laughs> 나고야에서 돌아왔어요.
아,
아주 나고야에 간 이유는 저희 전시하잖아요. 그 전시회에 이제 올려놓을 전시품을 이제 만들어주신 분이 일본에서 공부를 하고 계신 한국 분이어서 우선 첫날 이제 가서 그 저녁에 저녁 식사를 하러 가는데 이분이 전화가 오는 거예요, 대뜸. 그래서 저 좀 도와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여자분이었거든요.
아, 네.
어, 왜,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너무 무거워서 이거 식당까지 못 들고 가겠다는 거예요.
아, 어,
지하철역에서. 제가 당장 가겠습니다 해서 들었는데 진짜 무거운 거예요.
음,
그 순간 가만히 있어봐. 난 이걸 들고 서울까지 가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그래서 호텔에서 이제 다음날 이제 자고 다음날 공항을 가야 되는데 나 이거 도저히 난 이거 들고 기차 못 탄다 하고 택시를 잡았어요.
음, 네,
택시비가 이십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하고 그거를 꾸역꾸역 이고지고 기차를 타가지고 공항에 가서 그걸 또 실을 수가 없어요. 깨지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안고 비행기에서 이렇게 안고 타가지고 손에 멍이 다 들었어요.
네.
너무 무거워서.
어, 어, 어떡해.
그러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내가 왜 이러고 있지? <laughs> 누가 뒤에서 때리나? 아니 그런 것도 아닌데 내가 지금 왜 나고야까지 가가지고 이 무거운 걸 들고, 아니 너무 작품은 예뻐서 만족스러운데 누가 시켰어? 라고 하면 아무도 시킨 사람이 없어요. 근데 오늘 딱 아침에 또 일어나서 딱 그거 도자기를 까서 그 나무 향이 나요.
네.
그 딱 냄새 한번 맡으니까 또 마음이 싹 가시지. 아 그래 내가 이거를 또 얻으려고 갔다 온 거지 하고 또 잘 모셔놓고 출근한 거죠.
아, 네.
그렇게 나고야까지 갔다 올 정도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무제 출판사 얘기 좀, 네, 홍보, 홍보가, 이미 홍보가 필요 없는 출판사가 되었지만, 되었지만, 어, 자리 잡았지만, 어쨌든 처음에 출판사, 무제 출판사를 만드시게 된 계기가 있다면.
아, 그럴까요? 아, 무제 아니, 너무 필요하죠. 아, 너무 필요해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저도 항상 이 질문을 받으면 너무 쑥스러운데요.
그렇죠. 그렇죠.
이유가 없어요. <laughs> 그 책방 할 때였거든요. 책방은 이제 희망이 없어지고 있다. 근데 책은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왜냐면 책방 사업자로 책을 만들 수가 있었어요. 책방은 제 친구 명의였으니까 내 명의로 출판사를 하나 만들자. 아무 생각 없이, 무슨 책을 만들자도 없이 그렇게 만든 겁니다.
네. 어, 책을 어렸을 때부터 좋아하지는 않았고 어른이 돼서 좋아했다고 들었는데, 예.
네. 네. 그쵸. 성인이 돼서. 네. 그때 저희 집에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자주 가던, 지금은 이제 없는 것 같은데 북스리브로라는 서점, 대형 서점이 있었는데 집 앞에 알바를 좀 해야 되는데 서점에서 알바를 하면 좀 편할 것 같은 거예요.
음. 오.
네. 근데 서점에는 알바 자리가 없다 그래서 새로 생긴 펜시점이 있는데 거기서 알바를 하라는 거예요.
네. 네.
펜시점에서 알바를 하는데 사람이 너무 없었어요, 손님이. 그 심심하잖아요. 그때 스마트폰이 있을 때도 아니고 서점에서 알바하는데 책이라도 좀 읽어봐야 되나? 해가지고 심심하니까 소설 코너에 간 거예요, 제가.
네.
근데 아무, 누, 그 누구도 몰라요. 작가가 누가 유명한지도 모르고 무슨 책이 유명한지도 모르고. 제가 막 이 작가들 이렇게 보다가 김영하 작가님 이름이 써져 있는 거예요.
네.
그 이름은 들어본 적이 있는 거예요.
아, 워낙 유명하신 분이시니까.
조현철이 저한테 얘기해 준 적이 있어요. 그 김영하 작가님 우연히 어디선가 우리가 마주쳤나?
아.
저 사람이 김영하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김영하가 누군데? 그러니까 유명한 소설가잖아.
교, 음.
그래서 그래? 나는 몰랐, 모르겠는데? 하고 <laughs> 그리고 그냥 말았어요. 그 이름이 이제 보이니까 이분 책을 사보자 하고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다를 산 거예요. 그냥 사서 읽었는데 재밌었어요.
음.
책도 얇고 어 재밌다 하고 김영하 작가님 책을 이제 쭉 다 읽은 거죠.
네. 아.
그날부터. 서점에서 할 게 없으니까.
네.
그렇게 시작된 거예요. 이제 그 다음은 누구 책 읽지 하다가 삼미 슈퍼스타즈의 마지막 팬클럽이 있길래 예.
네. 박민규 작가님.
어? 이 책 재밌겠다 해서 또 예, 읽고 박민규 작가님 거 다, 다 독파.
읽고. 아.
그런 식으로 이제 책이, 책을 읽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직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르가 소설책이 된 거죠.
네. 다행이네요. 그때 읽은 게 소설이 아니라 뭐 자기 개발서 이런 거였으면 무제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 아닌가요?
자기계발서였으면 이제 <laughs> 그렇죠. 저 혼자 이제 뭔가 쓰고 있었겠죠. 누구를 개발시키려고.
이름이 되게 독특한데 무제로 정하신 이유는 뭐예요?
그것도 이제 아무 생각이 없으니까. 제가 근데 뭔가에 막 의미 있는 단어를 쓰고 막 이런 것들에 약간 좀 간지러워해요. 아, 귀찮아 하고 제목이 없는, 없다는 뜻의 무제로 그냥 갖다 낸 거예요.
네. 어, <laughs>
구청에다가. 그렇게 이름을 졌는데 사실 무제의 방향성을 정해준 건 사실상 이제 첫 책 살리는 일이었죠.
음, 맞아요.
네, 살리는 일을 만들면서 박소영 작가의 현재의 삶을 책으로 만들어서 보여주는 거니까. 그래 마침 제, 그 출판사 이름도 무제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런 책들을 좀 만들어 보자.
네.
이름이 없는 것들, 제목이 좀 없는 것들, 뭐 말하자면 소외된 것들, 그런 존재들의 스피커가 되어주는 출판사가 되면 이름하고도 맞고 나름 내가 출판사를 하는 명분도 생기겠다.
네.
예, 라는 생각이 이제 들어서 사실 그래서 첫 책인 살리는 일이 저한테 되게 소중하죠.
음, 그렇죠.
예, 이 출판사의 방향성을 정해준 책이니까.
그럼 책방을 운영하다가 이제 좀 더 뭐랄까요, 더 이윤 추구에 <laughs> 확실한 목적을 가져야, 가질 수밖에 없는 출판사로 옮겨오셨는데 두 개가 좀 다른 점이 있던가요?
아, 네네네. 맞습니다. 어, 너무 달라요. 이 책에 관련돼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생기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을 어쨌든 매니징을 해야 되는 사람이 이제 출판사의 대표인 건데 그걸 몰랐죠.
아, 어.
만들 때는. 음, 만들 때는 전혀 모르고 책 한 권을 만드는데 엄청난 공이 들어간다라는 것이 아주 어림짐작으로 느꼈던 순간 한 번 쓸만한 인간이라는 책이 나왔을 때였어요.
음.
아, 이 책을 되게 여러 사람이 같이 만드는 거구나 정도였어요.
아, 네네네.
네. 그러니까 내가 내 글만 가지고 책이 완성이 되는 것이 아니네 라는 거 정도는 알았는데 그 정도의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은 일이구나, 이, 이 책 한 권을 만드는 게.
음. 네.
그거를 책을 만들면서 알아버렸으니까 그거 얼마나 스트레스예요. 제가 감당해야 되는 어떤 무게감이 갑자기 확 무거워지는 거예요.
네. 음.
제 성격이 항상 그렇거든요. 전 작품 선택할 때도 그래요. 재밌을 것 같으면 어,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하고 계약해놓고 공부하면서 알아요.
네.
이게 그냥 어, 예, 어렵다는 걸.
어렵다는 걸.
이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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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는 게 아니라는 걸.
어. 갑자기 피아노 연습해야 되고 그렇다는 걸.
맞아요. 예, 예. 늘 그래요. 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재밌겠는데 하고 했다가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이거 그냥 그냥 하면 이거 욕먹겠는데 라고 생각이 드는 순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출판사도 <laughs> 마찬가지인 거예요. 재밌겠는데 하고 하다가 그저 재밌는 일만은 아니었죠.
<laughs>
왜냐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의 그 노력이 들어간다라는 것이 전 좀 많이 놀랬어요.
그, 그렇죠. 네. 음. 지금 완전히 새로운 세계에 지금 일 년 이천이십오 년을 투자를 하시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렇게 막 이렇게 시달리고 막 손에 멍들고 이렇게 <laughs> 현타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영화 현장이 좀 그리워지거나 익숙한 시스템, 익숙한 사람들, 뭐 익숙한 어떤 프로세스 그런 게 그리워지시진 않으세요?
음. 아, 늘 그립죠.
음.
현장은 가면 재밌으니까. 근데 제가 지금 일 년을 쉬겠다고 했던 거는 제가 뭔가 매너리즘에 빠진 것 같으니까 잠깐 억지로 빠져나온 건데, 이제 출판사에서 매일마다 정말 이제 직장인분들처럼 아침에 출근해서 밤까지 일하고 퇴근하고 그런 것들이 아직은 재밌어요.
네. 아.
아직은. 아직은 재밌고 굉장히 능동적이에요. 지금 제 삶이.
음.
제가 창작자이기도 하면서 배우를 하게 되면 안경 좀 벗고 하겠습니다. 그 창작자이기도 하면서 결국에는 쓰여진 걸 연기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네.
네. 심지어는 감독의 direction까지 있고 심지어는 이렇게 카메라 안에서 해야 되는 그 제한들이 계속 제약들이 있잖아요.
음.
그 제약을 뚫고 이제 명연기를 펼쳐야 좋은 배우라는 평을 듣는 건데 거기에서 지금 살짝 빠져나와서 뭔가 제가 이제 막 뭔가를 펼치잖아요.
음.
계속 지금 뭔가 이것도 해보고 싶고 이것도 해보고 싶고 이 과정이 아직은 되게 즐거운 것 같아요.
네. 네.
네, 고통스럽지가 않다. 왜냐하면 현장은 즐겁지만 되게 고통스럽거든요. 카메라 앞에 있을 때 시험 보는 느낌이 들어요, 항상.
음.
음. 사실 뭐 며칠만 쉬어도 그냥 내가 작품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며칠만 있어도 진짜 좋은 영화 보면 연기하고 싶거든요.
네.
어, 나도 저렇게 연기하고 싶다.
아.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은 저것과는 다른 걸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들을 어쩔 수 없이 하거든요.
음.
그럼 이제 그럴 때마다 아, 나한테 이제 어떤 또 현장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내년에 일이 있을까? <laughs> 그러니까 이제 <laughs> 어, 내년에 과연 내가 일이 있을까?
무슨 소리세요?
라는 어떤 불안감이 좀 엄습하긴 했는데, 어쨌든 뭐 내년이든 후년이든 만, 처음 만나보게 될 그 작품이 뭘지가 저는 진짜 지금 너무 궁금하죠.
네. 아, 기대됩니다.
네, 그러면은 저의 어떤 출판사 무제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여기까지 한번 하는 걸로 하고, 네, 책 이야기를 좀 한번 책을 들고 한번 해볼까요?
이제 책 이야기를.
네.
네.
요런 책입니다. 저희 소설에 등장하는 가장 중요한 오브제 중 하나인 비디오 테이프, 예, 슬라이드 케이스를 이제 모티브 삼아서 이렇게 커버를 씌웠는데, 저는 디자인 과정에서 와, 이거 진짜 잘 나올 수 있을까라고 고민이 많았는데, 아, 실물 받아보고 안심했어요.
네. 아, 뭐, 저희, 제 주변에서도 책이 너무 예쁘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예. 네. 네. 아, 이거 정말 제 마음에도 쏙 드는, 네, 그런 디자인의 책이 나왔는데, 저는 그러니까 평소에도 작가님의 문장들을 너무 사랑하고 특히 작가님의 어떤 대사들, 어, 인물들이 한, 내뱉는 말들을 너무 좋아해서 작가님께 이렇게 연락을 드린 거거든요.
네. 네.
좀 가소롭다라는 <laughs> 생각 혹시 안 하셨는지가 저는 제일 궁금했고, 예.
아.
왜냐면 아예 아, 그럴 수 있죠.
아, 박정민 가소롭네. <laughs>
왜냐면 저야 뭐 어쨌든 배우 활동을 하고 있지만 제가 만든 출판사는 굉장히 작은 회사고 사실 듣도 보도 못한 어떤 기획과 제안, 그 형, 그런 형태의 소설이잖아요.
네. 네.
얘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을 하시진 않았을지.
음. 아, 되게 특이하다고 생각했어요. 이런 소설을 의뢰하는 것이 되게 특이하다라고 생각했고, 근데 일단 취지가 너무 좋았고, 지금 이 듣는 소설 시리즈가 어떻게 시작됐는지를 이제 어, 저도 똑같이 그렇게 소개를 받았기 때문에 취지가 너무 좋고 내가 몰랐던 것, 어, 시각장애인 분들이 음성 언어에 상당히 기대서 이렇게 정보나 아니면 이런 뭐 책을 즐기신다는 걸 저는 사실 모르고 있었거든요.
음, 네. 음. 네네네. 음. 네네네.
그래서 저를 뭔가 다른 세계로 이렇게 인도해 주는 것 같은 이메일로 저는 읽었고, 출판사가 뭐 일 인 출판 하시니까 뭐 출판사가 제가 그동안 일했던 그런 종합 출판사랑 다르긴 하죠.
음. 아. 네. 그렇죠. 네네.
근데 저는 사실 뭔가를 판단할 때 저도 약간 배우님이랑 조금 비슷한 게, 아, 여기에서 배울 게 있겠다. 내가 뭔가를 생각해왔던 이런 얘기, 예를 들면, 어, 외계인 얘기를 좀 쓰고 싶었는데 뭔가 상상의 영역을 좀 열어줄 수 있지 않나?
음. 아. 아, 네네네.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그러셨구나.
아, 좀 자유로운 사장이 있는 <laughs> 출판사에서 좀 더 자유롭지 않을까?
네네네네. 네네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반가웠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아마 오래 걸리지 않고 하겠다고 이제.
맞아요. 너무 빨리 답변을 주셔서 사실
네.
왜, 왜 장난치나?
이렇게.
농담하시나? 라고 생각했어요. 아니, 왜, 왜, 왜 하고 싶지 이게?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네. 아이고, 아닙니다. 제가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 저희가 특이하게도 실제로 만나뵌 게 두 달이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처음 만난 게 얼마 안 됐잖아요, 지금.
네. 네, 얼마 안 됐습니다.
아마 제가 라트비아 하얼빈 찍으러 라트비아에 있을 때 작가님한테 서울 가서 연락드리면 식사라도 대접이라도, 왜냐면 나도 그래야 될 것 같으니까 작가님한테.
아니, 그렇죠.
그래서 식사라도 좀 대접을 하고 싶다고 하니까 어, 아니라고.
네. 네, 싫다 그랬습니다.
<laughs> 어, 싫다고. 그러니까 아, 방해된다고. 어, 자기 글 쓰는데 방해된다고.
제가 아마 그렇게 썼을 거예요.
음.
저는 아마 돌아와서 만나자고 약속을 잡으면 오늘부터 잠을 못 잘 것 같다고 제가 했어요.
음. 아, 맞아, 맞아. 뭐 이런 식으로 하셨어. 맞아.
오늘부터 잠을 못 잘 것 같다.
어.
그러니까 원고 쓰고 만나자.
맞아요. 다 쓰고 보자라고 하셨어요.
네, 다 쓰고 보자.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다 쓰고 나서는 또 제가 또 라트비아에 거의 가야 되는 막 일정이랑 막 촬영 일정이 겹쳐가지고 그래서 또 라트비아 갔다 와서 올 삼월 달엔가 뵀죠.
네.
삼월 말에 중국집에서 만났죠. 저희가 서교동에 있는 중국집에서 만났는데 제가 와서 이제 기다리고 있었고, 근데 자리가 아직 세팅이 안 돼서 제 문가에 서 있었죠.
네.
그래서 작가님이 이렇게 오셨어요.
네.
작가님이 낯을 엄청 가리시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저도 낯을 가리거든요. 그래서 낯을 엄청 가리시는 것 같아서 아, 뭐, 오셨어요 하고 딱 앉았는데 거의 앉자, 앉음과 동시에 작가님이 뭔가 이렇게 소녀가 되신 것 같은 느낌을 저는 받았거든요.
제가요?
네, 이렇게 확 뭔가 이렇게 뭐, 어, 모드 전환.
어, 모두 전
그래서 어, 앉아 계시는 게 좋아서 그런 건가? 서 계시게, 어, 서 계시게 해서 그랬나?
밥 먹을 거라서?
어, 뭐 이게 딱 모드가 딱 변하시면서 막 저도 막 이제 막 신나서 말씀드렸죠.
음, 네.
저희 오디오북 재밌고 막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고 뭐 이것도 할 거고 저것도 할 거고 막, 막 이제 기대된다 막 해서 막 신나게 말씀하셨던 그 기억이 전 되게 좋은데, 네, 그래서 작가님의 저를 이제 처음 만나셨을 때 어떤 첫인상 이런 게 좀 궁금했어요.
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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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네.
사실 뭔가 좀 실망스러웠던 건 없었는지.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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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예.
저는 다만 왜 혼자 나왔나,
아,
이 사람이 왜 혼자 중국집 입구에서 쇼핑백을 든 채로 혼자, 저 배우가 왜 혼자 서 있나, 그게 너무 당황한 거예요, 처음에.
어.
에, 어, 왜냐하면 당연히 매니저랑 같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 아, 그러셨, 아, 네네네. 어,
제가 낯을 가리는 건 맞아요. 제가 낯을 굉장히 가리고, 제가 어떤 분한테 <laughs> 박정민 배우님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하다가 박정민 배우님도 되게 낯을 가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떤 분이.
네네네. 음. 아, 네네네.
그래서 이제 저도 낯을 가리는 걸 그분이 아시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셔서 야, 둘이 만나면 볼만하겠다.
음.
<laughs> 그럴 정도로 아, 둘 다 낯을 가린다 이제 각오를 하고 나간 거예요, 저는.
아, 어, 맞아요. 음.
그래도 매니저분이 계시면 세 명이니까 <laughs> 좀, 어, 네, 좀 낫겠지 그랬는데 혼자 서 계시니까 너무 당황을 해가지고 표정이 그래서 이제 안 좋았던 거고, 이제 <laughs>
아, 이렇게 쿠션, 쿠션이 있으니까. 음. 아, 그러셨구나. 아, 아니, 표정이 안 좋지 않았어요. 그냥 말이 진짜 <laughs> 없으셨어요. 그래서, 어, 예.
아, 이제 이 일을 어떡하지? 이제 우리는 이제 대화를 해야 되고, 아, 지금 이제 이 단독 만남이야.
아, 그러셨구나.
우리는 이제 이건, 이건 해내야 돼.
어, 맞아요.
어차피 만나기로 한 거 이제 해야 돼. 그래서 딱 앉았는데, 어, 생각보다 낯을 안 가리는데? 이, 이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 진짜 각오하고 간 거거든요.
<laughs>
나는 오늘 사장이야. 난, <laughs> 어, 나는 진짜 사장이니까 사장은 어, 낯가리면 안 돼라고 세- 해서 저는 처음 만나는 사람을 진짜 두려워하는 사람이에요.
둘 다. 아, 그럼 평소에 낯을 가리세요? 아,
예, 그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아, 그렇군요.
근데 이제 그럴 때마다 그냥 모드를 바꾸죠. 난 사장이니까.
아, 사...
예, 그래서 이거 진짜 모드 바꾸고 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날 저희가 이제 그 중국집에서 맛있는 걸 먹었는데 제가 너무 긴장돼서 식사를 안 시킨 거예요.
맞아요.
어, 근데 이제 권하셨어요.
음,
식사를 하시죠. 근데 아니, 저 됐어요. 지금 제가 너무 긴장해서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맞아. 어, 맞아요.
근데 짬뽕을 시키셨잖아요.
예.
백짬뽕을.
예.
근데 왜 한번 맛보라고도 안 하셨어요?
안 드신다 그래가지고요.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아, 아, 백짬뽕이 나한테.
그러니까 제가 이런 데서 나, 이런 데서 제 사회생활에 고질병이 나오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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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이거는 그러니까 내가 소심해서 그냥, 아니, 재미로, 그냥 재미로 말씀드리는 건데.
어. 아, 맞아요.
네, 아, 농담이었습니다.
제가 그런 말을 잘 못합니다.
네, 네, 네.
아, 죄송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니면 제가 너무 배가 고팠을 수도 있어요.
<laughs>
아이유 씨는 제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 친구인데 너무 재밌다는 거예요, 책이. 그러면 추천서 한번 쓸래? <laughs> 가이드 나왔으니까 윤마치 가사 써. 내가 이걸 쓸 수 있을까? 못 쓰겠으면 얘기해라. 일 절 윤마치가 쓰고 이 절을 내가 써서 그러면 이 절 노래도 불러주실 수 있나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안 되죠.
<laughs> 노래.
<laughs> 그건, 어, 그건 당연히 안 되지.